현대기아차에서 인스퍼레이션은 그냥 옵션 거의 다 들어간 등급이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요 당시에는 완전 풀 사이즈 계기판은 없었어. 큐엠식스를 상당히 많이 닮았던 요런 칠 인치인가 요런 계기판이 돼 있고, 말뚝 기어봉 있고, 오토 홀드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천연가죽 시트, 메모리 시스템, 상당히 넓은 이 열 공간. 어쩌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막 지엘이 그런 친구들보다 훨씬 넓은 공간성. 물론 그만큼 든 게 좀 없긴 없어. 까보면 많이 한숨이 나오긴 하는데 공간이 넓잖아. 럭키비키 하잖아. 그런 느낌. 그리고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 어댑티브 크루즈. 제가 요번에 거제도에서 점심에 열두 시 사십 분에 출발했는데 서울에 열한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했어요. 그런데 휴게소 들어갈 때 말고는 악셀 브레이크 밟질 않았다. 핸들도 그냥 손가락만 올리고 있었다. 앞만 보고 있었다. 뭐 때문에? 어댑티브 크루즈 덕분에. 다음날 일어나는데 피곤하긴 하지. 집중을 하니까 운전에. 그런데 발모가지랑 허리가 괜찮은 거야. 악셀 브레이크를 안 밟으니까. 알아서 가다서다 하니까. 오히려 중간쯤에 이거, 이거 없어서 악셀 브레이크 하루 종일 밟는 양반들은 지쳤나봐. 막 오락가락 하면서 쫓아와. 근데 얘는 그냥 앞 차량 쭉 따라가기 때문에 그냥 내가 정신만 차리고 핸들 조향이든 악셀 브레이크든 밟아야겠다 생각만 하고 있으면 크게 위험하지 않으니까. 물론 요즘 최신형 차량들이 조금 더 똑똑하긴 해. 얘는 오 년이 넘었다 보니까 그때랑 이때랑 기술이 그래도 차이가 있긴 해. 그래도 충분히 쓸만하다. 있는 거 없는 거 하늘과 그냥 땅 차이다. 요거 선택하면 발모가지가 주인아 고마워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다. 그리고 후측방 경보, 차선 이탈 방지, 에스유브이 옵션의 꽃 전동 트렁크, 그리고 around는 없지만 그냥 후방 카메라. 요때 당시까지만 해도 모니터가 좀 작긴 작았죠. 코나랑 똑같은 사이즈였으니까. 그리고 레인 센서, 하이패스 포함 눈부심 방지 룸미러, 그리고 천장에 보드라운 스웨이드도 되어 있는데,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애기들이 이거 신기하다고 그림을 그려줬다가 그러면 아빠는 나중에 세차할 때나 뭐 할 때나 그 그림들을 이렇게 결 반대로 다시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가내 수공업도 필요한 그런 천장이다. 그리고 당연히 이 열 열선이 있는데 요건 아까 투싼 재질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딱 들어가는데 요 싼타페는 그런 거 없죠. 현대기아차가 인테리어 재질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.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, 통풍 시트, 열선 핸들 요런 거는 기본으로 다 있고, 그냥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난한 에스유브이 했을 때 쏘렌토랑 쌍두마차로 선택할 수 있는 국밥 한 사발 싼타페 티엠이었습니다.